안녕하세요. 라인이 예뻐야 예쁘다. 올리팅 성형외과 클리닉에서 전해드립니다. 저는 아나운서 김수정입니다. 오늘은 울쎄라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려고 왔는데요. 올리팅 성형외과 클리닉 대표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 석효현입니다. 오늘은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울쎄라를 좋아하고 많이 사용하는 이유 아나운서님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원장님께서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네, 영상 보시는 분들이 조금 더 약간 신뢰감을 가지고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릴게요. 울쎄라란 어떤 시술이고 어떤 과정으로 좀 이루어지는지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V라인이 되고 싶으신 분, 피부에 탄력이 생기고 타이트해지고 싶으신 분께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리프팅 레이저입니다. 울쎄라는 제가 가장 오래 사용한 리프팅 레이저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들께서 피부 처짐을 느끼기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고려하시면 좋은 초음파를 이용한 리프팅 레이저입니다.
이 다양한 시술 중에서 울쎄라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리프팅 레이저 장비는 실제로 수십 가지가 있고요. 그 많은 리프팅 장비 중에 초음파 화면을 보면서 타겟층에 맞춰서 정확하게 시술할 수 있는 장비는 FDA 승인받은 장비 울쎄라가 유일합니다.
아무래도 이 안 보이는 것보다는 보면서 시술하는 게 확실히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정확하게 이 화면을 보면서 하는 게 어떤 게 좋은 건가요?
울쎄라는 초음파 시술로 시술자, 즉 의료진이 근막층을 직접 볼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래서 SMAS층에 가장 효과적이고 마이크로 포커스된 에너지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따라서 피부부터 타겟층 사이에 존재하는 조직들에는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초음파 에너지를 통해서 피부 조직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게 되고, 예민하게 캐치하시는 분들은 시술 3, 4주차부터 효과를 느끼시게 되는데요. 실제로 콜라겐 리모델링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2달에서 3달 정도가 소요되게 됩니다.
실제로 그러면 효과가 좀 어느 정도 가는지, 제대로 된 효과를 보려면 몇 샷 정도를 맞으면 될까요?
보통은 중안면부부터 하안면부 커버 기준으로는 300에서 400샷 정도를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간혹 고객님에 따라서 중안면부만 300샷을 희망하는 고객님들도 계신데, 그럴 때는 턱 밑에 다른 추가적인 시술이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샷수 따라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효과는 대체로 6에서 8개월 정도 유지되는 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6, 8개월 지나면 다시 그전으로 돌아가느냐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고 이전보다 덜 처지게, 덜 늙게, 잘 유지되게 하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공이나 피부 텍스처까지 컨트롤하고자 하는 상황에는 3.0 팁, 1.5 팁을 사용해서 더 많은 샷수를 제한해 드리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효과가 좋은 울쎄라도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볼꺼짐, 볼페임 이런 부작용들이 같이 좀 나타나더라고요. 실제로 부작용은 좀 어떤가요?
그런 이야기를 진료실에서 저희도 정말 많이 듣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있는 부분 너무 잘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울쎄라 본사와 협력하는 병원, 전문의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신다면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미 볼꺼짐이 이미 생겨있는 분들은 당연히 해당 부위는 샷을 피하는 것이 원칙이겠고, 그런 경험이 충분하고 원칙을 잘 알면서 디자인을 세밀하게 할 수 있는 전문의를 찾는 것도 울쎄라 이후에 볼꺼짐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통증이 무서운 경우도 참 많거든요. 그래서 보통 울쎄라 하면은 수면 마취 이런 것도 좀 같이 검색이 되는데 실제로 좀 통증은 어느 정도인지 시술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는지 좀 궁금합니다.
사람마다 통증을 느끼는 그 정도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생각보다 울쎄라는 마취크림만 바르고도 받을만 하기는 하세요. 그런데 이제 평소에 겁이 많으시거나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은 오히려 참고 고생하면서 받지 마시고 수면 마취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기도 합니다. 저희 올리팅에서는 실제로 마취크림 두껍게 바르고 진행하시는 고객님도 많으시고요. 아픈 게 싫으시다면 수면 마취를 권장해드리겠습니다.
다운타임이라고 하죠.
네.
일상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는 시간. 울쎄라는 다운타임이 어느 정도 되나요?
저희가 말씀드릴 때는 울쎄라는 다운타임이 거의 없는 시술로 안내를 드려요. 하지만 전날 야식 먹고 자서 다음날 딱 예쁘게 붓는 분들도 있고 엄청 붓는 분들도 있는 것처럼 개인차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울쎄라가 안면거상술을 좀 대체할 수가 있을까요?
울쎄라가 사실 안면 거상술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수술적 교정에 대해서 부담감이 있으신 분들께 좋은 대안이 되고 있고, 안면 거상 수술 이후에 추가적인 리프팅이나 얼굴선 정리를 원하시는 분들께도 훌륭한 시술이 됩니다.
또 원장님께서도 성형외과 전문의시잖아요.
네.
그래서 참 울쎄라 시술을 다양한 분들한테 다양한 병원에서 받을 수 있기는 한데 성형외과 전문의한테 꼭 받아야 하나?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울쎄라를 반드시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받아야 된다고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저희 성형외과 전문의들은 얼굴의 해부학적 구조를 가장 잘 알고 얼굴 전체 밸런스를 잡아주는 방법을 가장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제안드릴 수 있는 그룹은 당연히 성형외과 전문의들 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이 필요한 부분은 수술로, 시술로 해결되는 부분은 당연히 시술로 제안드릴 수 있는 노하우가 있습니다.
정답은 올리팅 성형외과 클리닉이네요.
네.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울쎄라 시술을 받고 나면은 이왕 시술 받을 때 좀 다른 거랑 좀 복합적으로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타 시술하고 병행이 좀 가능한가요?
요즘은 눈 수술하면서 울쎄라 받으시는 분이 정말 많으시고요. 울쎄라 하면서 실리프팅도 같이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장 쉽게는 울쎄라 하면서 여러 가지 아픈 스킨 부스터 시술들 함께 하는 경우도 많으시고요.
네, 오늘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리프팅 시술이죠. 울쎄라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원장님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초대해 주셔서 영광이고 이 영상이 고객님들께도 멀츠에도 그리고 저희 올리팅 클리닉에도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수술이 답인지 시술이 답인지 그리고 울쎄라가 답인지 궁금하실 때는 저희 올리팅 성형외과를 찾아주세요.
저희는 그럼 오늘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김수정이었고요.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 석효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